혹시 핸드폰 카메라 켜주시면 제가 앙꼬랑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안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저랑요? 아, 네. 아, 이런 거 추억 남겨야 돼. 오케이.
박사님, 잠깐 잠시만요.
네, 왜요?
지금 힘들어서 쉬려고 하는 거 아니죠?
Gonna be, gonna be golden, gonna be, gonna be golden. 어, 어, 케데헌 하면은 빠질 수 없는 이곳이에요. 제가 지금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오! 뭐 이렇게 뚝딱거려?
빵. 어.
케데헌 굉장히 재밌게 보셨나 봐요.
너무 재밌었게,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너무 재밌겠어요.
오늘 여기 우리가 왜 온지 알고 계세요?
케데헌 하면 남산, 남산 하면 케데헌이잖아요, 맞죠?
맞아요. 맞습니다. 서울 명소가 엄청나게 유행이라고 해요.
오.
그래서 오늘 세미나 주제 바로 남산공원인데요. 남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방법, 뭐 케이블카, 순환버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주말에 오면 케이블카는요, 줄이 너무 길어요.
음.
그리고 순환버스는 한 번 놓치면 엄청 기다려야 되고요. 그렇다고 걸어서 올라가기엔 무려 한 시간이나 가야 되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는 단 이십 분이면 정상에 도착할 수 있대요.
방금 한 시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이십 분이라고요?
궁금하죠?
네네.
그래서 제가 담당자님을 이 자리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담당자님 나와주세요.
담당자님!
네, 안녕하세요. 중부공원 여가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승주 주무관입니다.
남산 데크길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여기가 바로 남산 북측숲길인데요. 남산 순환로와 남산 정상을 잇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기존 관리 노선을 활용해서 만든 거여서 산림 훼손을 최소화하고 이용객들의 접근성과 이용성을 높인 숲길입니다.
다른 데크 계획도 있나요?
하늘숲길이라고 누구나 안전하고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숲길이 다가오는 시월에 개장 예정입니다.
이 남북측 순환로가 러너들한테 엄청 성지라 그러던데.
아, 네, 맞습니다. 사실 저도 남산 러닝 자주 하는데요.
어, 그래요?
네네네.
네, 여기 순환로를 많이 다니시고 러닝 성지인 만큼 중부공원 여가센터에서 샤워장이 다가오는 시월에 준공 예정입니다.
어. 지금 케데헌의 영향으로 남산을 찾는 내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늘었죠?
네, 확실히 케데헌 이후로 많이 증가했는데요. 여기가 생태경관 보존 지역인 만큼 많은 동식물들이 살고 있는데요. 역사, 문화, 이렇게 자연 환경이 어우러진 이곳에 연간 일천만 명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어.
어.
와, 근데 이 분위기가 엄청 상쾌해요.
네. 향도 너무 좋고, 그리고 진짜 이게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너무 새 거예요.
맞아.
여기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
네.
내려가나요?
<laughs>
일일 미션 드릴 거예요.
어, 미션이요?
미션!
아, 좋다. 그래도.
박사님, 그럼 박사님은 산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 저는 산을 구경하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근데 여기는 이십 분밖에 안 걸리니까 구경하기에 너무 좋은데요?
지금 보니까 또 길이 뻥 뚫려 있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머, 혹시 아이 이름이 뭐예요?
앙꼬예요, 앙꼬.
앙꼬야! 어머, 사람 너무 좋아해. 유독 여자를 좋아하네요.
아니, 여자예요, 얘도.
<laughs>
여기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아, 서울시 유튜브를 보고 알게 됐는데
네.
네.
남산을 좀 제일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길이라 하더라고요, 여기가.
어, 어, 안고, 안고 있어.
어, 어, 그래요. 어, 안고, 안고 있어요.
그러면 혹시 지금 이 근처에 거주하세요?
네, 용산구 주민이에요.
어.
그럼 직접 이용해보신 소감은 어때요?
빨리 올라갈 수 있어서 좋은데
네.
네.
너무 힘들어요.
아.
아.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쉼터가 잘 마련돼 있어가지고 아주 좋아요.
어? 물소리 전망 쉼터. 아, 아예 쉼터 이름이 있네.
네네네.
땀이 안 나온 줄 알았는데 수염 속에 땀이 있네요. <laughs> 아니, 앙꼬한테 닦았어, 방금. <laughs> 이러려고 데리고 다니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여기가 생기기 전에 원래는 다른 등산로를 이용하셨던 거예요?
네. 아, 저 원래 저기 도서관 주차장에서 올라갔었는데 여기 생기고 나서부터는 이제 일로 올라다녀요.
네. 어떤 등산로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여기는 더 조용하고 물 흐르는 소리나 새소리가 더 좋아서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
이 쉼터를 두 개 정도 더 가면은 두 번째 쉼터에 view가 되게 좋아요.
네.
지금도, 지금도 잠깐 여기 이렇게 보이는데
뭐가 보여요? 뭐가? 이거, 어.
근데 여기 view도 굉장히 좋거든요.
네.
혹시 핸드폰 카메라 켜주시면 제가 앙꼬랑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안 좋아지시는데 갑자기?
저랑요?
아, 네. 아, 이런 거 추억 남겨야 돼. 오케이.
박사님, 잠깐 잠시만요.
네, 왜요?
지금 힘들어서 쉬려고 하는 거 아니죠?
닥쳐.
오, 박사님 잘 찍으신다.
어, 모델이 좋아, 모델이.
박사님, 문제가 뭘까요, 우리? 문제가 뭘까?
문제? 백 퍼센트 쉼터.
몇 개를. 에?
폭포, 폭포!
저기 잘 보이는 포토가 있다고, 포토존이.
아, 포토존!
아, 포토존이?
올라가면.
거기 사진 찍어야겠다.
어.
감사합니다. 오!
어.
근육이 장난 아니신데. 와, 하트. 와.
우와!
아까 이름 뭐였죠?
아, 물소리.
여기는 바닥숲.
바닥숲. 물소리 전망쉼터. 여기는 바닷물 전망쉼터.
바닥숲.
바닥, 바닥숲.
바닷물이 아니라 바닥숲. 정신, 정신 차려요.
바닥숲. 어, 나 정신이 없네. 아, 이거 포토존이에요? 다 왔다.
다 왔다! 와.
경치 미쳤다.
진짜 너무 좋다.
맨날 빌딩 숲에 있다가 이렇게 뻥 뚫린 데 오니까 와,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
와, 진짜 좋다.
저 이제 그럼 퀴즈 낼게요.
어, 저희끼리 한번 예, 한번 얘기해봤는데 문제 뭐든 한번 내봐 주세요.
어, 퀴즈. 아.
여기 전망 쉼터가 있었는데 몇 개였는지 아세요?
네.
하나, 둘, 셋, 세 개.
네, 맞아요. 세 개였는데 그 이름도 기억하시나요?
어, 뭐야? 물소리 전망대.
바닥숲, city view.
음, 씨티비 전망대.
맞아요. 그렇게 세 개가 있었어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진짜 문제 나갈게요.
예.
네.
북측 숲길 계단 수는 몇 개일까요?
Yes!
됐다.
예!
됐다, 축구.
구백오십사!
한 계단 한 계단 세면서 왔어.
맞아, 야! 퇴근이다.
약속대로 빙고 미션은 없는 걸로
오, 오케이, 오케이.
없는 걸로.
다른 일일 미션을 드릴게요.
뭐야. 여기 약간 양아치야. 두 번째 일일 미션이 뭐죠? 자, 일단 편의점에서 먹는 음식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니 편의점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네.
어, 어, 밑에 편의점 있다. 내려가면 편의점 있는데요? 아니, 케데헌에서 이 육첩 반상 먹지 않았어요?
안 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어, 편의점으로 갑시다. 어, 안 왔구나. <laughs>
박사님, 케데헌 하면 어떤 음식이 떠올라요?
네. 일단 통김밥 그리고 라면 아니겠습니까?
저는 참치마요.
아, 참치마요 좋습니다.
응.
참치마요 하나.
오케이.
우리 라면 이거 일단 하나 먹어주고 국물 라면 하나 먹을까요?
응. 요즘 고객들이 어떤 걸 좀 많이 찾아요?
새우깡 같은 것도 많이 찾고요.
네, 새우깡.
맛동산, 오징어 땅콩 뭐 그런 것도 좀 많이 찾죠.
어. 오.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네. 머리카락 같이 드시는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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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박사님 아니에요?
와, 근데 케데헌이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사실 원래 남산이 서울의 랜드마크였잖아요. 근데 이제 한국의 랜드마크가 된 거니까 엄청나네.
음. 진짜 엄청나요. 음.
세미님은 남산에서 하고 싶어요.
남산에서 결혼식?
이 박사님 머리에는 그냥 연애, 뭐 결혼, 남자친구.
아, 저 출산까지 있어요.
왜 서울시청을 좋아하는지 알겠다.
네.
하늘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비가 오네요.
네. 아, 그러니까. 근데 여기가 서울 전경이 다 보이는 그 공간 아닙니까?
어, 와.
맞죠? 여기에요.
저희 마지막 미션 드릴 건데
뭐야? 그냥 나중에 빙고 합시다, 우리. <laughs> 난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케데헌에서 혹시 기억에 남는 캐릭터가 있으세요?
루미.
따라다라다다 따라다. 사자보이즈. 어, 사자보이즈. Do you know 사자보이즈?
We find 사자보이즈 member. Three member.
There you go. Last three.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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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찾아보지, 포즈.
The powers the home. The fans.
자, 오늘은 영화 케이팝 데몬헌터스에 나온 남산에 다녀왔는데요. 다양한 K푸드도 맛보고 서울의 아름다운 전경도 즐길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요즘 사실 또 러닝이 대세잖아요.
맞아요.
이 남산 주변에 러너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지금 러닝 처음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 남산으로 바로 오시면은 바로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세미나에서 만나뵐게요. 안녕!
안녕!